안녕하세요. 수호천사 김중연입니다. 후! 저는 근데 예, 다행입니다. 지금 예, 큰일 날 뻔한 것 같아요. 네.
전화 한 번 못할 만큼
황마 토요일 밤에 토, 토, 토요일 밤에.
무엇이 중요한디? 다이아나 다네나 씨, 파도에 밀려온 보석을 발견하고 기분이 어떠셨어요?
어, hello. <laughs> 안녕하세요. 아, 제가 first로 보석을 발견했을 때 wow, very happy 하고 very very 심쿵했어요. Don't touch, 안 할 거야.
부디 오래오래 다음 주에 만나요.